안녕하세요. 오늘의 유앙겔리온 앵커 이상준입니다. 기쁘고 즐거운 부활절 교회 소식을 생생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3월 17일 2024년 임명식을 진행했습니다. 임명식을 통해 시온 찬양대, 글로리아 찬양대, 울보리아 찬양대, 미라티나 찬양팀, 홀리스텝 찬양팀, 샬롬 찬양팀, 그리고 신입교사를 임명했습니다. 받은 임명을 통해 하나님께 주신 사명을 붙들고 성실하게 헌신하는 청지기가 되도록 기도 바랍니다. 지난 3월 23일 여신교회, 여선교회, 남선교회 연합으로 봄맞이 교회를 대청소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심으로 교회 구석구석 깨끗이 청소하고 맛있는 점심도 함께 먹었습니다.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지난 40일 동안 사순절 기간을 보냈습니다. 특별히 나의 죄를 고백하여 주님께 드리는 시간을 가졌으며 중고등부에서는 내가 직접 예수님의 손에 못을 박으며 예수님께서 나의 죄 때문에 돌아가셨다는 것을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어제 4월 29일은 성금요일로 지켜졌습니다. 우리를 위해 피 흘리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묵상하여 동참하는 촛불을 밝혔습니다. 촛불을 통해 예수님과 더욱 동행하는 모든 성도님들이시기를 바랍니다. 지난 3층 대예배실 강당 리모델링 이어 설교 강대상을 새로 바꾸었습니다. 최은영 장로님께서 고 임용의 장로님을 추모하시면서 새로운 설교 강대상을 선물해 주셨습니다.
오늘은 기쁨의 부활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부활하셨습니다. 부활난으로 동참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2층 로비에 부활 열매를 달 수 있도록 마련했습니다. 자유롭게 색칠하고 나무에 부활 열매를 달아주셔서 부활의 기쁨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앙겔리온을 칭찬합니다 코너가 시작됩니다. 평소에 품고 있던 감사한 마음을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유인자 권사님, 홍광희 권사님, 김성길 권사님, 이들 세 분께서는 주일 주보적기, 건물의 전기소등, 그리고 후문 차단문 관리를 기쁜 마음으로 지원해 주셨습니다. 이에 칭찬합니다.
성도의 기쁜 소식입니다. 황적환 장로님, 심유림 권사님의 자녀이신 송정환 청녀의 결혼식이 4월 14일 오전 11시 호텔 엘레나 5층 그랜볼룸에서 진행됩니다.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하나님의 축복 속에 새롭게 시작될 가정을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유앙겔리온 1, 2 앵커 이상준이었습니다. 모두 기쁜 한 주 보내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